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이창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정말 중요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의 고민이죠. 슬라이스. 그래서 슬라이스에 대한 영상을 엄청나게 찾아보고 연습을 하는데 왜 도무지 슬라이스가 고쳐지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은 오늘 설명을 좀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슬라이스가 정확하게 무엇이냐? 어, 많은 분들이 공이 오른쪽으로 가면 슬라이스예요 라고 말씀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오른쪽으로 공이 가, 슬라이스야. 그러면 슬라이스에 대한 영상을 찾아봐야지. 그래서 슬라이스에 대한 영상을 찾아보는데 이렇게도 얘기하고 이렇게도 얘기하고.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의 문제점이 정확하게 무엇인지를 알고 거기에 맞는 레슨을 찾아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슬라이스가 완전 다른 이유로 슬라이스가 날 수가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공이 왼쪽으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쭉 휘어가는 거를 슬라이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그대로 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공이 날아가는지를 모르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일단 아셔야 되는 거는요. 내 구질을 아셔야 돼요. 구질은 무조건 스윙 궤도 때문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나의 구질이, 나의 공이 어떻게 휘어가고 어떻게 출발을 하는지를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왼쪽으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많이 공을 휘어서 치시는 분들은요, 문제점이 궤도가 outside in 궤도로 치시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출발이 시작하자마자 오른쪽으로 출발하시는 분들은요, 내 궤도가 in, out으로 치시는 분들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out-in 궤도라는 거는 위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내려치는 거고요. in-out의 궤도는 뒤에서 내밀어 치는 거예요. 완전 다른 스윙과 다른 스윙으로 공을 치게 되는 건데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그냥 오른쪽으로 가면 슬라이스라고 생각해서 슬라이스에 대한 영상을 계속 찾아보게 되는 거예요. 그게 저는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공에서 중요한 건 채가 다니는 길이에요. 이 그게 궤도예요. 여기서 보시면은요, 이렇게 채가 여기서 똑바로 똑바로 지나가면 공이 똑바로 날아가게 되는데요.
공이 내가 안에서 바깥으로 가는 걸 인아웃이라고 하는데 안에서 바깥으로 가게 되면 출발 자체가 오른쪽으로 가요. 그래서 출발 자체가 오른쪽으로 가는 분들은 왼쪽으로 휘어가는 공도 가끔씩 나와요. 그리고 바깥에서 안으로 깎아치시는 분들은 왼쪽에서 출발해서 끝에서 휘는 공이 많아요. 그래서 내 공이 끝에서 많이 휘는지 출발 자체가 오른쪽으로 많이 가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끝에서 많이 휘는 분들은 한 번씩 숏아이언이나 아니면 한 번씩 잘못 또 쳤을 때 그냥 그대로 왼쪽으로 가는 공도 치시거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가는 공을 많이 치시는 분들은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한 번씩 이렇게 왼쪽으로 말리는 공도 같이 치세요. 그래서 제 공은 와이파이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만히 보면요, 구질이 정해져 있어요. 오른쪽으로 출발하거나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왼쪽으로 휘거나 두 가지. 그리고 왼쪽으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휘거나 왼쪽으로 똑바로 가거나, 이렇게 두 가지는요 완전 다른 스윙의 다른 이유 때문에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 구질이 어떤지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거기에 맞는 슬라이스를 고치셔야 돼요. 일단 왼쪽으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가는 공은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떻게 스윙이 나오냐면 많은 한, 어, outside in으로 슬라이스를 치시는 분들이 아마추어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 그거는 위에서 엎어쳐서 outside in 궤도로 깎아줘서 치는 거예요. 그럼 스윙 자체가 이렇게 깎이는 공을 치시게 되는 거고요. 보면은 끝에서 오른쪽으로 쭉 휘어가는 게 보이시죠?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치는 공, 그래서 오른쪽으로 출발하는 공을 치시는 분들은요, 스윙 자체가 너무 뒤에서 쳐요. 내밀어 친다고 하죠. 배치기 한다고 하죠. 배치기, 내 인아웃으로 내밀어지는 이런 느낌으로 치시는 분들은 어떤 생각을 많이 갖고 계시냐면 헤드업을 하지 않아야 되고 머리 끝까지 잡아놔야 돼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출발 자체가 오른쪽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일단 나의 구질이 어떻게 치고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신 다음에요. 아웃인의 궤도로 내가 왼쪽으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휘어가는 공을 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top에서 상체가 달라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분들은 머리를 좀 더 뒤에서 약간 머리 헤드업 절대 하지 않고 뒤에서 친다는 느낌을 계속 가져주셔야 되고요. 오른쪽으로 출발돼서 푸시로 공이 출발 자체가 오른쪽으로 많이 나는 분들은 스윙 자체가 너무 뒤에서 내밀어 치기 때문에 오히려 위에서 머리를 잡아두고 이런 느낌보다는 채를 바로 내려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런 분들은 거의 대부분 배치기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좀 가만히 채를 잡아놓고 바로 내려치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제 이야기를 잘 들어보면 두 가지 스윙이 완전 다른 스윙이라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 스윙을 고치는 거는 일단 나의 문제점을 먼저 파악을 한 다음에 나의 구질을 먼저 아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레슨 영상을 찾아보시면 굉장히 많은 좋은 레슨들이 있어요. 거기에 맞는 레슨을 계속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푸시가 나는 분들이 어 나는 슬라이스가 나. 그래서 찾아보니까 자꾸 머리 뒤에서 더 내, 밀어서 쳐야 된다. 오른쪽으로 던져줘라. 어, 열한 시 방향으로 뿌려줘라. 이런 레슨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슬라이스가 더 심하게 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구질을 일단 먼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나에 맞는 영상들을 찾아보시면서 스윙을 고치면 훨씬 더 좋은 효과가 나올 거예요. 그렇게 일단은 나의 구질을 찾아보기, 나의 구질을 확인하기가 중요하다는 거를 알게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만나요.